슬롯을 그냥 돌리고만 계신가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면 왜 가속화와 요율 작업이 수익을 만드는 핵심인지 완벽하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수익이 남을 수밖에 없는 구조도 알려드립니다. 요율 작업이란 간단합니다. 베팅을 반복하며 데이터 승률, 손익, 프리 스핀 간격 등을 직접 측정하고 분석하는 것입니다. 슬롯은 확률 게임이지만 실제 서버는 RTP 환수율 기반으로 조절된 구조입니다. 예를 들어 어떤 슬롯 게임의 공식 환수율이 97%라면 유저 100명이 100만원씩 돌렸을 때 97만원이 유저에게 돌아가고 3만원은 업체가 가져간다는 의미죠. 중요한 거는 슬롯 게임은 나만의 확률이 아니고 다른 사람이 작업하던 확률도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1만 판을 돌릴 기준에 수익률은 넓게는 150%까지도 가능한 이유입니다. 잭팟이 터질 가능성이 가속화 속도에 따라 3배, 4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이 게임에서 우리가 수익을 내려면 바로 요율 3.5%부터 작업이 가능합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구조를 설명드립니다. 게임 환수율이 97%인데 내가 요율 작업을 통해 3.5%를 더 뽑아낸다고 가정해보죠. 그럼 내 실질 수익률은 97, 3.5, 100.5%. 무슨 말이냐고요? 100만원을 돌렸을 때 나는 평균적으로 손해가 없다는 뜻입니다. 이게 바로 요율 작업의 핵심입니다. 남들은 3%씩 잃는데 나는 구조적으로 1%, 2%씩 이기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요율 작업을 수동으로 하려면 1000회 1만 회씩 돌려야 하고 엄청난 시간이 필요합니다. 여기서 슬롯 가속화 프로그램이 핵심이 됩니다. 가속화로 1시간 안에 수천 회 돌리며 통계를 뽑고 당첨 간격, 프리 스핀 주기, 패턴을 실시간으로 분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데이터를 기반으로 최적의 베팅 타이밍을 잡는 것이죠. 게다가 수익 도달 시, 자동 정지 손실 시, 강제 중지 기능까지 붙으면 바로 이 구조가 수익을 만드는 게 아니라 남게 만드는 시스템입니다. 요약합니다. RTP 97% 슬롯에서도 내가 요율 4%를 확보하면 총 수익률 101%로 수익이 남습니다. 이걸 가능하게 해주는 게 가속화 요율 작업 자동 수익 관리입니다. 수익은 운이 아닙니다. 이제는 구조와 도구에서 나옵니다. 당신도 지금부터 수익이 남을 수밖에 없는 시스템을 시작하세요. 슬롯은 더 이상 운빨이 아닙니다.
계산된 전략입니다. 기본 RTP 97% 수익 없음 1970 0-3만 -3.0. 내 수익 요율 2% 확보 1990 0-1만 -1.0. 내 수익 요율 3% 확보 1001 0 0.0. 내 수익 요율 4% 확보 1001 10 11.0. 통계지만 사실상 돌려보면 1만에 2만에는 속도가 몇십 분이면 작업이 진행되고 잭팟도 터질 가능성이 커서 요율 작업이 성공할 수밖에 없습니다.